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이니까 오늘 목, 금, 토, 어, 마태복음 세 번 하고 우리가 성경 어, 바로 알기 마태복음은 어, 끝내겠습니다. 제가 쭉 마가복음으로 진도를 나갈지 아니면 어, 그때그때 말씀을 가지고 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워낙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인데도 한번 다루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어, 우리 예수님이 그 수난당하시고 죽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봅시다. 아침이 되면 모든 수제사장, 대제사장과 새벽에, 새벽이죠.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대적하여 죽이려고 의논한 뒤에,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 시간으로 수요일날, 수요일날 저녁내 시달리셨어요. 수요일, 어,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최후의 만찬을 하고 가룟 유대 밀고로 해서 잡혀간 뒤에 수요일날, 이제 목요일날 새벽까지, 아침까지, 어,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십니다. 총독 본디아, 본디오 빌라도 앞에게 주님이 넘겨지는데, 가룟 유다는 지가 받은 은 서른 개를 장로들에게, 수제사장 장로들에게 보여주며 내가 무지한 피를 배반하여 넘기고 죄를 지었다 하는데, 수제사장이나 장로들은 끄떡도 안 해요. 그것이 우리와 뭔 상관이냐? 네가 그거 상관하라. 네가, 네가 이놈아 팔았잖냐? 유다가 그 은들을 성전에 내던지고 떠나가 스스로 목을 매는 거예요. 피값, 피값심으로 수제사장들에게 받은 돈을 성전 보원에 넣어두고는 어, 이제 밭을 샀단 말이에요. 밭을. 어, 넣어두는 것은 율법에 어긋난다 해서 그 돈을 갖고 토기장에 밭을 샀어요. 나그네들을 묻기 위한 거. 그래서 피밭이라 불린다. 이것은 말씀하신 것이, 그러므로 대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기록이 아니에요. 기록이 아닙니다. 말씀하신 것. 예레미야를 통해 어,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니라. 아까 은 서른 개 그 얘기예요. 토기장의 밭값, 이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거. 자, 이제 예수님께서 총독 앞에, 아까 빌라도 앞에 서시니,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들의 왕이냐 하매, 마태복음, 마태복음에 지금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맞아요.
네가 말하, 말하는도다. 네가 말하네. 유대인의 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 이들은 이제 왕이에요. 이게 천년왕국. 그러니까 이, 이들이 받아들였더라면, 예수님을 찔러 죽이지 않았더라면 천년왕국, 에덴 동산 같은 그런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에 이루어졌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찔, 왕을 찔러 죽여버렸잖아요. 음. 근데 예수님께서 대답을 안 하셔요. 뭐 이리저리 변명을 안 하셔요. 빌라도 총독이, 자, 유대인들이 너를 대적하려고 얼마나 많은 것을 증언하는지 네가 듣지 못하냐 하되 대답하지 않으셔요, 주님께서. 아, 이상하네, 총독이. 왜 막 살을 나고 없는 말도 만들어내가면서 빠져나가려고 할 텐데 예수님은 묵묵히 그래 내가 이스라엘 왕이야 하고는 대답을 안 하시니. 명절은 뭐예요? 무교절 절기예요. 어, 무교절 절기. 이제 유월절입니다. 지금 이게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에 예수님이 지금 아침이죠. 오후 세 시가 되면 아홉 시 십자가에 못 박히셔 오후 세 시에 되면 돌아가셔요. 그런데 명절, 무교절 명절로 하나를 총독 죄수 하나를 사면해 주잖아요. 사면. 우리나라 대통령도. 바라바라는 유명한 죄수가 있었는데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했더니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그래. 어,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기를 원했지. 그래서 빌라도가 안 거야. 아, 시기로 인해서. 예수님이 왕이라고 그러니까 그분을 넘겨준 줄. 왜? 그들이 유대인들, 서기관, 제사장, 또 통치자들이 기득권, 이미 기득권층이잖아, 유대교. 유대교 기득권층인데 예수님이 오면 그들이 위태로울 거 아니에요. 음. 총독이, 빌라도 총독이 재판을 하려고 앉았을 때 재판석에 그의 아내가 총독에게 사람을 보내요. 당신은, 빌라도 총독 당신은 예수님과 상관을 하지 마소서. 꿈에 그 예수님으로 인해 많은 일을 시달렸다 해다. 꿈에 보여준 거예요. 총독 아내한테. 그러나, 그러니까 이제 아내가 부탁도 했으니까 총독이 아침에 나오면서 아, 놔줘야겠다. 오늘 사면한 날이니까 내가 예수님을 놔줘야겠다. 사면해줘야겠다. 근데 이 사람들은 바라바를 사면해달라고 그러나. 그러나 수제사장과 장로들이 무리를 설득하여 그들이 바라바를 요구하고 예수님을 죽이게 하며 총독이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이들 중에 누구를 너희를 이게 놓아주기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바라바를 놔달라는 얘기예요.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르되, 자, 여기까지 별 무리 없죠. 어.
아, 그, 그, 어. 그러면 그리스도란 예수 메시아 구원자 내가 어떻게 하라 하냐. 그들이 다 그에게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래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니. 음. 총독이 이르되 어찌 된 일이냐. 그가 무슨 일을 하였냐. 무슨 악한 일을 했냐. 예수님 보러. 예수님한테, 유대인들한테. 예수님이 뭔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거늘 그들이 더욱 소리를 지르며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게 지금 군중심리예요. 군중심리. 부안해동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서기관 바리새인 그 통치자들이 하니까 군중들이 따라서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제가 자꾸 얘기하죠. 정치권에 부안해동 하지 마세요. 이런 짓 하지 마세요. 태극기가 됐건 촛불이 됐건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그건 세상 사람들한테 놔두셔요. 정치는. 어차피 이 세상은 악한 세상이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가 읽어보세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아요. 단지 우리를 지켜달라고 기도할 뿐이에요. 세상 시스템에 진보가 정권 잡으면 어찌고 보수가 잡으면 어떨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진보도 악한 정권, 보수도 악한 정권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다 태극기 부대, 한쪽은 뭐 촛불 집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해요. 이 있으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전화 오셔요. 제가 설명 다 성경에서 찾아드릴게요. 성경에서 예수님은 정치권 활동 안 하셨어요. 빌라도가 자기가 아무것도 이기지 못하고 폭동이 일어난 것을 보고 비유를 맞춰야 할 거 아니야. 오늘도 그러잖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백성들이 원하는, 그래서 여론조사라는 거 아니야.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 손을 씻으며 이르되 나는 이 의로운 사람 피에 대하여 무지하니 너희가 그것과 상관하라. 뭔 얘기해주고 아내가 얘기를 했잖아. 아내가 어젯밤에 꿈에 시달렸단 말이에요. 절대 이 의로운 사람, 예수님은 죄가 없는 사람이니까 절대 관여하지 마세요 했는데 유대인들이 자꾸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 빌라도는. 그런데 예수님을 풀어주면 폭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들이 원대로 바라바를 풀어준 대신에 나는 손을 씻을란다. 이 의로운 사람 예수님에 대하여는 나는 죄가 없다. 너희가 그것과 상관없다. 너희가 원해서 내가 풀어준 거다. 했더니 온 백성이, 온 백성. 이럴 때는 악을 행하는 데는 사람들이 그냥 목소리가 하나 된다니까. 온 백성이 유대인들이에요. 그의 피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아오리다 하리니. 뭔 얘기예요? 호언장담한 거예요. 그의 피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지금 이천 년 전에 당시. 그럼 우리 자손. 그래서 이들이 계시록 대환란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들이 계시록 대환란, 예수 그리스도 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찔러 죽였으니까 너도 죽어야지. 초원당장하잖아. 우리 유대인, 우리 유대인 자손에게 돌아오리라. 지금 이스라엘 보세요. 응? 그로부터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뒤로 에이디 칠십 년 성전이 회파되고 백 년, 지금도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일어났던 육십칠 년도에 있던 그런 일들이 또 일어나잖아요, 지금. 육십오 년도에 뭐 육일 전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테러가 있, 있었고, 어? 지금 또 지금 난리잖아, 이스라엘에. 그런데 이건 게임이 아니야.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에 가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절반이 죽어요. 이 구절이에요, 이 구절, 이 구절, 이 구절. 이에 빌라도가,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피, 피가 우리에게 돌아오리라고 호언장담하는 거야. 이에 빌라도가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아까 사형수는 예수님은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니라. 이에 아까 이 구절 잘 기억하세요. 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어. 이것이, 이걸로 인해서 계시록 환란 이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끝까지 견뎌. 유대에 있는 자는 산으로 도망가고. 이게 우리다고? 이게 우리야? 아이고, 목사님들 정말로 그냥. 그리고 나는 뭐 총회장이요, 박사요, 나는 뭐, 어? 교수요. 이에 총독의 군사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공동 집회장 안으로 들어가, 관장 안으로. 군사들의 온 부대를 그분께로 모으고, 공동 집회장이 뭐예요, 이제? 광장이죠, 큰. 그분의 옷을 벗기고 재판, 이제 구경거리 삼는 거예요. 옷을 벗기고 주홍색 긴 옷을 그분께 입히더라. 깨를 벗겼어요, 깨를. 주홍색 긴 옷은 뭐예요? 홍포. 왕이다 이거예요. 자칭. 네가 왕이라고 그랬으니까 유대인의 왕이냐? 그때 예수님이 맞, 맞다 그랬으니까 조롱하는 거예요. 왕의 대관식을 하는 거예요. 옷을 할딱 벗겨놓고 예수님을. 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대관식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금관을 씌워야 하는데, 어? 많은 관을 쓰고 오잖아. 계시록 십구 장 보면은. 근데 그들이 관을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분의 오른손에 쥐어주며 그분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갈대 뭐예요? 홀을, 왕은 이런, 이런, 이런 그 큰, 어, 홀, 지팡이를, 권력이죠. 이걸 들지 않으니까 갈대를 쥐어주는 거야. 그분을 조롱하며 이르되 만세 유대인의 왕이하고. 지금 뭐예요? 대관식 하는 거야. 그들이 예수님을 희화화해가지고 희화화해서 조롱하잖아. 조롱, 조롱하는 거예요.
그분께서 그분께 예수님께 침을 뱉으며 갈대를 빼앗아 그분의 머리를 치더라. 그들이 그분을 조롱한 뒤에 그분에게서 그 긴 옷을 벗기고, 아까 홍포를 홍포를 벗기고 그분에게 도로 그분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그분을 끌고 나가니라. 어. 그러니까 그냥 때를 할딱 벗겼다가 입혔다 그러는 거예요. 그들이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이름의 구레네 사람을 만나 그에게 억지로 그분의 십자가를 지게 하고, 나중에 구레네 아들이 참 예수님을 따르는 크리스찬이 되죠. 억지로 그분의 십자가를 지게 하고. 이게 왜 그래요? 율법에는 오리를 가자 그러면 오리를 가게 돼 있어요. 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가다가 군인들이 가다가 예수님이 어때요? 지금 힘에 부치잖아요. 저녁내 시달렸어요. 어? 시달렸어요. 잠 한숨 못 주무시고 해서 예수님께서 지치고 쓰러지니까 그분의 십자가를 지게 하고 대신 골고다, 즉 해골의 장소라 하는 곳에 이르렀더라. 골고다. 골고다. 여러분 지명하셔야 합니다. 골고다. 골고다. 해골의 장소라는 것이 이르렀더라. 그들이 쓸개를 썩은 시초를 그분께 주어 마시게 하였더니 그분께서 그것을 맛보게 하시고 마시리 하지 아니하시더라. 약간 이제 뭐예요? 약간 그, 어, 그, 뭡니까? 그, 마취라고 하기에는 못하고 약간 이렇게, 어? 고통을 더는 그걸 한데 하려고 그랬는데 주님이 안 마시더라. 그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뒤에 그분의 옷들을 제비 뽑아 나눈 이것은 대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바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며 내 겉옷을 놓고 하신 제비를 뽑았나이다 하신 구약의 대언이에요. 이게 구약의 대언. 봅시다. 시편입니다. 잘 보세요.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이에요. 십사 절부터 볼 거예요. 나는 물같이 쏟아졌고 내 뼈는 어그러졌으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자가. 내 심장은 밀초같이 되어 내장 한가운데 되었나이다. 내 힘이 질그릇 조각같이 마르고 내 혀가 턱에 붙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사망의 티끌 속에 두셨나니 개들이 나를 에워싸며, 유대인들이, 로마 군대들이, 사악한 자들의 무리가 나를 둘러싸고 내 손과 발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쳐다보고 노려보며 자기들끼리 내 옷들을 나누고 내 겉옷을 제비를 뽑았나이다. 이게 뭐예요 지금? 예언이 되어 있죠. 응? 시편에 이미 예수님 십자가 이전에 천년 전에 시편에 예언되어 있어요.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언된 그대로 행하신 거예요. 매뉴얼대로. 그런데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 개역성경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알아요? 개역성경? 지금도 여러분 개역성경 가지고 제 강론 듣습니까? 저한테 전화하세요. 아, 돈 오만 원 가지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어? 킹제임스 가지고 보지 마시고 여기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입니다. 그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어 그분의 옷을 제비 뽑아나니신 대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바, 이게 시편에 이미 예언된 바, 그들이 자기들끼리 내 옷을 나누며 내 겉옷을 입고 제비를 뽑아 다시 그걸 성취하게 하리라 하셨을 때 개역성경이 뭐예요? 쭉 빼버렸죠. 예언을. 예언을 쭉 빼버렸죠. 이게 개역성경이 빨간 것이. 이게 개역성경 이게. 이게 예수님은 이미 예언된 일. 최소한 십자가가 뭐예요? 이미 천년부터, 천년 전부터 또 어딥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다 예언된 거라. 근데 예언을 쭉 빼버렸잖아요. 이게, 이게 개역성이 이게 개역 고쳐서 번역한 성경이에요, 여러분들. 그래놓고 개역성경 가지고 설교하면서 어? 뭐 자기가 뭐 말씀을 좀 아는 것 같이 박사면 못하고 총회장이면 못하고 어? 참 교수면 못해. 이런 부지런 어? 정확하지 않으면 이게 쪽 빼먹어 버렸잖아요. 보세요. 이것 이렇게 없잖아요. 통째 빼먹어 버렸잖아요. 시편에 있는 말씀을. 그들이 거기 앉아 그분을 지켜보고 그분의 머리 위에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쓴 죄명을 붙였더라. 뭘 붙였어요? 그분의 머리 위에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 예수라고 쓴 죄명. 여러분 기소. 기소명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어? 검사한테, 검사한테, 검사가 판사한테 기소를 할 때 기소명이, 죄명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어? 형법 몇 조 몇 항에 의해서. 어? 여기 죄명을 붙었는데 여기는 뭐예요? 죄패라고 해놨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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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개역성경이라고. 여러분, 돈 오만 원 아껴서 부자 됩니까? 개역성경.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이 보는 현실이. 그래, 여러분들이 목사님들이 보는 성경이 이거라고, 이거, 이거, 이거. 죄패가 아니라 죄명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죄명. 그때 그분과 함께 두 명의 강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오른편에 다른 하나는 왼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고 그분을 욕하며. 예수님이 지금 어떤 입장이에요? 욕을 들어야 할 입장입니까? 얼마나 저 사람이 못되고, 네? 하면 십자가에 못 박힌가 그랬을 거 아니에요. 흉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사흘 후에입니다. 사흘 후에. 아우 정말 그냥 머리 아파요. 봅시다. 사흘 후에죠. 이건 in three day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사흘 후에 in three day. 어, 이 사십 절 성경에 보면요. 사십 절 제가 지금 시간이 없, 없는데 아, 자, in three day는 제가 사흘 만에 후에라고 그랬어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수제자들도 서기관과 장로를 그분을 조용함, 조롱한단 말이에요. 조롱하며 남은 자들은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지금 십자가에 내려올 것이라. 그러면 우리가 그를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그분께서 그를 원하시면 이제 그를 건져내시 그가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강도들도 같은 말로 그분을 어떻게 모욕하더라. 욕하더라. 욕하더라. 다음 시간에 내일 아침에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 뵙습니다.